안녕하세요. 김성용입니다. 오늘은 그 부재의 단면을 정하는 세 번째 시간으로서 기둥의 단면을 어떻게 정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가 슬래브의 그 두께를 어떻게 정하는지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보의 단면을 정하는 방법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세 번째 시간으로 기둥의 단면을 어떻게 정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그 소개해드릴 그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그 하나는 슈나이더 Bautabelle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게 되게 두꺼운 책입니다. 빨간색 표지에 그 굉장히 두꺼운 책인데요. 여기 안에 아주 많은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에 관한 얘기도 들어가 있고, 철골에 관한 얘기, 목재에 관한 얘기, 그리고 뭐 도로에 관한 얘기, 땅에 관한 얘기, 뭐 정역학에 관한 것들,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도 그 학교 다닐 때 이거 두꺼운 책 들고 다니면서 시험 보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무튼 여기에 그 챕터 하나가 있는데요. 거기 보시면은 그 부재 단면을, 초기 단면을 어떻게 정하는지에 대한 그런 가이드가 있습니다. 거기에 그 몇 가지 공식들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제가 오늘 그 하나를 뽑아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 방법과 두 번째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들으시고 그 장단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거기에 또 발전시켜서 여러분들의 나름의 방법을 한번 또 생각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그 슈나이더 Bautabelle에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대로 기억한다면 거기에 그 공식이 네 가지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는 그 콘크리트의 강도와 그리고 철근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인데요. 제가 이 중에 하나만 뽑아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콘크리트 강도가 그 20메가파스칼일 때 사용하는 그런 공식 두 개가 있습니다. 거의 뭐 소용이 없죠, 지금. 요즘 건물을 지을 때 뭐 4층, 5층만 좀 올라가도 그 강도가 조금 더 높은 그런 콘크리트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건 제 생각할 때는 의미가 좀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그 콘크리트 강도 30메가파스칼의 경우에 대해서 그때 사용하는 그런 그 공식이 있는데요. 그 공식 중에서도 철근비가 3%일 때 사용하는 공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철근비가 1%일 때 사용하는 그런 공식도 있습니다. 하지만 철근비가 1%인 경우는 잘 없죠. 그 기둥이 하중이 적은 경우를 제외하고는 잘 없습니다. 대부분 뭐 3%, 4% 요 정도 되죠.
그 규정에서 정하는 최대 철근비가 얼마죠? 8%입니다. 그러면 이음을 고려했을 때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 기둥의 철근을 4%까지로 제한을 해주죠. 그래서 제 생각에 이 철근의 그 철근비를 갖다가 3%로 했을 때 사용하는 공식을 알려드리는 게 좀 더 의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먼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철근의 단면적, 철근의 단면적이 아니죠. 콘크리트의 단면적을 구할 때 이 단면적 A는 0.55 곱하기 거기에 작용하는 축력을 곱해줍니다. 이때 축력은 단위가 킬로뉴턴이고요. 요 계산을 했을 때 나오는 그 값의 단위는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공식을 갖다가 우리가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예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단한 예제를 여기에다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횡방향 하중전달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기둥만 우리가 그 단면을 구하고 싶기 때문에 그냥 제가 그런 것들 다 제외하고 그냥 요런 간단한 평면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리고 이 건물은 뭐라고 할까요? 4층짜리 건물이라고 하죠. 1, 2, 3, 4. 그래서 요렇게 단면을 찍었을 때 생기는 그런 단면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제일 밑에 있는 요 층의 기둥의 단면을 어떻게 구하나, 요 그 공식을 사용해서요. 그걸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먼저 하중을 갖다가 계산을 해야 되겠죠. 하중을 계산하고 그 디자인 축하중을 계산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그 가정을 한 것은 이 슬래브의 두께가 28cm라는 것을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빼먹었는데요. 그 경간이 7m씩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7m씩이요. 그리고 슬래브는 28cm로 하고요. 그 슬래브 콘크리트 위에 붙는 그런 뭐라고 하죠? 그 위에 붙는 바닥재들, 마감재들에 의해서 생기는 하중을 갖다가 2kN per 제곱미터라고 가정을 하고요. 그리고 활하중은 5kN per 제곱미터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G, 그러니까 자중이죠. 슬래브의 자중은 0.28 곱하기 25. 요것도 이제 유로코드에서 쓰이는 값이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그 마감재의 하중은 아까 제가 2kN per 제곱미터라고 했고요. 그리고 그 활하중은 5kN per 제곱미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계산을 하면요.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는데 얼마가 되죠? 7입니다. 7. 7kN per 제곱미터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 기둥을 구하니까 이 기둥의 유효 면적부터 구해줘야 되겠죠. 유효 면적은 우리가 간단하게 여기 반반씩 작용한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3.5m, 여기 3.5m, 3.5m, 3.5m에서 얘는 결국 7 곱하기 7, 그 유효 면적이 49제곱미터가 됩니다. 49제곱미터 이렇게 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는요, 여기가 몇 층이죠? 요 제일 밑에 층이니까 여기 사실은 옥상층이라서 활하중이 5kN per 제곱미터까지는 나오진 않을 텐데 계산을 간단하기 위해서 여기도 모든 층에 똑같은 하중이 작용을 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한 층에 작용하는 축하중부터 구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그 식이 있죠. 1.2 곱하기 7 더하기 2 더하기 1.6 곱하기 5 이렇게 되겠죠. 요거로 이제 계산하면 됩니다. 요걸 계산해 보니까 제가 미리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얼마가 나오냐면 18.8이 나옵니다. 18.8 킬로파스칼. 킬로파스칼 맞죠? 그런데 제가 저번에 뭐라고 하죠? 그 디자인 값을 간단하게 계산하는 그런 약식을 가르쳐 드렸죠. 1.4를 곱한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그냥 1.4 한 다음에 7 더하기 2 더하기 5 이렇게 하면은 얼마가 나오냐면 19.6이 나옵니다. 19.6. 둘 다 좀 비슷한 값이긴 하죠. 제가 여기에서 그 19.6이라는 값을 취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계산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요걸 갖다 그냥 20kN per 제곱미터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효 면적은 49인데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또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50제곱미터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계산이 편하죠. 한 층에 작용하는 게 50, 여기 50 곱하기 20이 됩니다. 그러면 딱 뭐라고 하죠? 1메가뉴턴이 그 한 층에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1메가뉴턴, 여기서 1메가뉴턴, 여기서 1메가뉴턴, 여기서 1메가뉴턴 작용을 하면은 결국 여기에는 4메가뉴턴이 작용하게 되겠죠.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했을 때 그 기둥의 자중도 함께 계산을 해야 되지만 우리가 여기에서 아까 조금씩 늘려줬죠. 그래서 그 늘려준 값이 기둥의 자중도 포함한다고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축하중의 값을 구했습니다. 축하중의 값이 4메가뉴턴이죠. 그러니까 여기 킬로뉴턴으로 쓰면 4000 킬로뉴턴인 것입니다. 그럼 요 식에 그대로 대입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0.55 곱하기 4000 이렇게 됩니다. 이 값이 얼마냐면 제가 또 계산을 해봤는데 0.5 곱하기 2200 제곱 센티미터입니다. 그러니까 기둥의 단면을 구하는 식을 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단면을 구한 거예요, 벌써. 그러니까 2200 제곱 센티미터인 그런 기둥을 우리가 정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에다가 제가 그 제곱근을 씌울게요. 그 양변이 같다라는 가정하에 그렇게 되면 한 변의 길이가 나오겠죠. 그 한 변의 길이는 얼마냐면 46.9cm가 됩니다. 46.9cm. 그러니까 요런 네모난 게 있는데 정사각형이죠. 한 변이 46.9cm가 되면 된다라는 것이죠. 근데 누가 그 기둥의 단면을 뭐 0. 몇 cm까지 하겠습니까? 그럼 제가 이걸 갖다가 그 반올림해서 50cm로 하는 거죠. 그래서 50 by 50 이렇게 그 기둥의 단면적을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그 Bautabelle에 있는 그 식을 가지고 그 기둥의 단면적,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를 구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통해서 이 그 단면적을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리가 좀 모자라니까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요. 저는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은 그 콘크리트, 그러니까 콘크리트 기둥을 설계를 할 때 축하중은 모두 다 콘크리트로 받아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어쩔 수 없이 작용하게 되는 편심이나 세장비 같은 것들 있죠. 이걸 갖다가 철근으로 받아낸다라고 이렇게 저는 머릿속에 두 가지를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초반 그 기둥의 단면을 구할 때는 그냥 콘크리트의 강도만 고려해서 단면적을 구해줍니다. 어떻게 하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뭐였죠? 축하중이 4000kN이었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리기를 그 콘크리트의 강도가 30메가파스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4000kN을 콘크리트만으로 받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4000kN을 갖다가 콘크리트의 그 강도로 나눠주면은 필요한 면적이 나오겠죠. 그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나누기, 유로코드는 그 콘크리트 앞에 그 하중이 오래 작용했을 때 그 콘크리트가 강도가 줄어들거든요. 그걸 고려해서 0.85를 곱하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그 콘크리트의 강도 30메가파스칼, 근데 제가 계산을 나중에 센티미터 제곱으로 하기 위해서 3을 곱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3kN per 제곱 센티미터가 여기 생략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1.5를 나눠주는데요. 이 1.5를 나눠주는 것은 콘크리트의 그 물성이 그 뭐라고 하죠? 분산이 정도가 철근보다는 심합니다. 그래서 1.5로 나눠줘야 돼요. 철근 같은 경우는 그 분산이 약해서 그 폭이 좁죠. 그래서 1.15를 나눠주는데 철근 콘크리트는 1.5를 나눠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계산을 하면 어떤 값이 나오냐면 제가 썼는데요. 48 아니죠. 2353 2353 제곱 센티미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다 똑같이 그 정사각형 기둥 단면을 생각하고 있다면 여기다가 이게 제곱근을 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 가로 세로가 얼마가 나오냐면 48.5 센티미터 제곱 센티미터가 아니라 센티미터죠. 48.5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또 똑같이 그 반올림을 해주면 50cm라는 그런 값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 공식을 써가지고 그 기둥의 단면을 구해줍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는 유로 코드를 적용해서 단면을 구했는데, 그러면 KBC를 적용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똑같습니다. KBC도 4000을 갖다가 콘크리트 강도로 나누면 되는 것이죠. 거기에서 그 우리가 기둥 설계할 때 마지막에 강도 감소 계수를 곱해주죠. 그게 0.65입니다. 이게 취성 파괴니까 그 안전율을 갖다 좀 높여주죠. 0.655. 그리고 콘크리트 그 등가 응력 블록 계산할 때 0.85로 곱하죠. 0.85 곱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3 킬로뉴턴 센티미터 제곱 이렇게 곱해주는 거죠. 요거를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2413 2413 제곱 센티미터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갖다가 또 제곱근을 해주면은요, 49.13 센티미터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도 다시 반올림을 해주게 되면 50cm라는 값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슈나이더 Bautabelle에서 제안하는 그런 방법, 그리고 제가 한 방법을 통해서 해보니까 다 물론 그 정확한 값들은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근사값으로 이렇게 반올림을 했을 때 나오는 값들은 거의 다 뭐 비슷하게 됩니다. 제가 이 방법을 가르쳐 드린 것은 이게 좀 직관적으로 외우기가 좀 더 쉽지 않나 그런 생각입니다. 저도 아까 전에 소개시켜 드렸던 그 공식을 갖다가 보긴 했는데요. 이걸 봤을 때는 그냥 0.5 곱하기 뭐죠? 그 축하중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나중에 되면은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 머리 좋으신 분들은 뭐 이렇게 암기를 해서 항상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지만 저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그게 기억이 안 나서 저 나름대로 기억하기 편하게 몇 번 이렇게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이 방법을. 그러니까 좀 맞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방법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조금 좋은 점은 나중에 편심이나 세장비로 인해서 그 저항력이 줄어들게 되는데 그걸 갖다가 조금씩 조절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좀 건물이 높아지게 되면은 우리가 강도가 높은 콘크리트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제법 높은 건물들에서는 또 고강도 콘크리트, 또 더한 경우는 초강도 콘크리트도 사용하게 되죠. 그랬을 때 또 이 제가 하는 방법을 적용을 하면은 어느 정도 웬만한 그런 기둥의 단면들은 계산해낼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 두 방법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두 방법을 보시고 그 뒤에 어떤 생각들이 묻혀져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이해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 물론 당연히 이해하셨겠죠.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혹시 그 설계 초반에 건축주나 그리고 건축가들과 같이 이야기를 할 때 그때 아주 자주 받게 되는 질문이 기둥의 크기는 얼마나 정도로 하냐 이거죠. 왜냐하면 건축주 같은 경우는 이 기둥의 크기가 그 임대료랑 직접적으로 관계가 있죠. 기둥이 좁으면 좁을수록 그 임대할 수 있는 면적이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길게 봤을 때는 아주 큰 그런 가격 차이를 나타내게 되고요. 물론 처음에 만약에 이걸 기둥을 갖다가 작게 하려고 하면 할수록 그만한 그 재료값이 많이 들어가겠죠. 초강도 콘크리트가 들어갈 수도 있겠고 아니면은 철골 기둥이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뭐 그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장단점들을 설명을 해줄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그 건축가 설계자들 같은 경우는 이게 얇은 기둥이면 기둥일수록 약간 세련된 느낌이 많이 나죠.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그 기둥을 갖다가 좀 줄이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줄여야 되겠죠. 당연히 경제성과 그리고 또 그 미를 생각해서 줄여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또 이하는 안 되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말을 해줘야 됩니다. 그럴 때 좀 이렇게 잣대가 될 수 있는 그런 공식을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는 이제 기초밖에 안 남았죠. 근데 기초의 내용이 좀 적어서 이걸 짧은 영상을 만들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나중에 그거 한번 생각해보고 기초에 대한 것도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